Today's God's Word is from the New Testament, book of 1 Timothy, chapter 4, verse 15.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4장 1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2020년 첫 주일예배 시간 생명의 말씀을 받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의 마음에 꼭 품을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밝혀주셔서 잘 알아듣고 우리의 삶으로 실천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과일 중에 바나나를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제일 비싼 과일이 이 바나나였습니다. 평상시에는 구경도 거의 못했고요. 병원에 입원 정도는 해야 이렇게 좀 맛볼 수 있는 그런 과일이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외삼촌들이 몇 분 계셨는데 월남전에 참전을 하게 되셨습니다. 그 얼마나 무서워요. 근데 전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냐면, 야, 월남에 가면 바나나가 많대는데 되게 좋겠다. <laughs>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제일 값싼 과일이 되었죠. 여러분, 바나나를 언제 먹으면 제일 맛있는지 아세요? 그 껍질에 검은 반점이 생길 때 있죠. 그때가 제일 맛있다고 해요. 그때가 바나나가 완전히 익었을 때예요. 근데 바나나가 껍질 색깔이 푸른색일 때는 그때 여러분 드시면요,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가 있다니까 익은 다음에 여러분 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과일이 이렇게 잘 익으면 맛이 좋듯이 우리의 인생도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 이렇게 과일처럼 성숙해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로 생각하는 디모데에게 권면한 말씀이에요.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여라. 이 구절에 나오는 이 성숙이란 말은 신약 성경에 딱 세 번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경우는 어떤 일이 아주 잘 진행되는 것을 성숙이란 말로 표현을 했어요. 빌립보서 1장 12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 구절에 쓰인 이 진전이란 말이 성숙이란 말과 똑같은 단어예요. 또 두 번째는 수준이 아주 높아지는 것을 성경에서 성숙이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25절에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요 구절에도 진보라고 돼 있는데 수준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등장한 구절이 바로 오늘 디모데전서 4장 15절입니다. 이 구절에서는 우리 인격의 완성을 성숙이란 말로 표현을 했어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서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여라. 즉, 일이 잘 진행이 되고 수준이 높아지고 우리 인격이 성숙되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성숙이란 단어입니다. 올해가 2020년인데요. 사실 한 2000년, 서기 2000년이 될 때까지는 모든 교회에서 제일 강조했던 단어가 뭐냐면 성장이었어요. 성장. 교회 성장. 그때는 하여튼 핵심 단어가 교회마다 성장을 부르짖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그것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성장보다는 성숙을 더 강조하고 있어요. 양적인 것보다 질적인 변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아주 바람직한 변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 세 가지의 서신을, 세 서신을 목회 서신이다 이렇게 불러요. 왜 그러냐 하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뒤를 이어서 목회자가 되었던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편지다. 그래서 목회 서신이라 이렇게 부르는데, 이 중에서도 디모데 전서는 사도 바울의 뒤를 이어서 에베소 교회의 사역자가 되었던 당시 30대 초반의 아주 젊은 나이였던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낸 편지예요. 1차적으로는 목회자를 위한 권면이지만 넓게 보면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한 권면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다 나타내어라, 이런 말이죠. 자, 바울은요, 이 디모데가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나이는 어리지만 더 많은 영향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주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디모데에게 특별히 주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샘물교회 성도들이 우리 2020년도에 우리들이 붙들 말씀으로, 그래서 여러분 예배당에 들어오실 때 앞으로 저 벽을 한 번씩 이렇게 쭉 쳐다보시고요. 저 구절을 한 번씩 이렇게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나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내가 나타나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성숙 참 아름다운 단어예요. 그런데 문제는 저절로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힘든 과정을 통해서만 성숙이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얼마 전에 아마존이라는 온라인 상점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한국 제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거예요. 아마존에 가면 이런 상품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경상도 영주에서 만든 호미예요. 근데 미국의 농부들이 일자로 된 그 꽃삽만 쓰다가 이렇게 기역자로 꼬부라진 이 호미를 써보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는 4,000원에 팔린대요. 근데 미국에서는 20불에 팔려요. 20불. 20불에 팔리는데도 뭐 아주 잘 팔린다고 해요. 예. 자, 이렇게 막 인기를 끄니까 기자가 찾아가서 그 다음 화면 넘겨주세요. 이제. 기자가 찾아가서 이제 물어봤어요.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이 호미를 만든 분이 50년 이상 대장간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에요. 간단해 보이는 호미인데도 만드는 과정이 아주 복잡했고요. 다른 사람이 만든 호미는요, 조금 쓰면은 부러져요. 그러니까 또 사게 만들고 또 사게 만들고 이러는 건데, 이분이 만든 호미는 수십 년을 써도 안 부러지는 거예요. 그 비결이 뭐냐? 이분은 이 뻘겋게 단 그 쇳덩이를 요 호미 하나 만드는데 수백 번, 수천 번 망치질을 해서 만들어요. 본인이 직접. 또 열을 가하고 식히고 이것을 반복을 하면서 아주 단단한 호미가 만들어진 겁니다. 간단해 보이는 이런 농기구도 이런 연단의 과정을 겪어야지만 단단한 농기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격이 성장을 하려면, 우리 인격이 성숙되려면 우리는 얼마나 오랜 연단의 기간을 거쳐야 하겠습니까? 미국의 20대 대통령 가필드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 고등학교 교장이었어요.
그때 그 마을의 유력한 인사가 그 가필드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 아들이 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당신 학교에서는 공부를 너무너무 심하게 시키는 것 같소. 내 아들이 도대체 놀 시간도 없고 교과 과정을 좀 줄여서 학생들이 좀 편안하게 공부하게 만들면 어떻겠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건의를 한 거예요. 그때 가필드가 아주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그루의 느티나무를 좋은 재목으로 만드실 때에는 100년을 걸려서 키우십니다. 그러나 호박 하나를 키우는 데는 불과 한 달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드님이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동선수가 정상에 오르려면 얼만큼 연습해야 될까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되겠죠. 연습이 한 번으로 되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수없이 거듭해야 되고요. 산에 길이 생기는 것도 한번 보세요. 한두 번 그 사람들이 지나갔다고 해서 그 길이 될까요? 그 똑같은 곳을 수많은 사람들이 거쳐가야, 수백 번, 수천 번 거쳐가야 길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연습이 계속이 되어서 습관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몸에 배어서 그것이 우리의 인격이 되는 겁니다. 바울은 신앙의 성숙 역시 이런 과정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 지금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너는 전심전력하여라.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는 것으로 되지 않으니까, 온 힘을 다 쏟아부어야 되니까 전심전력하라. NASB 성경에는 이걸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Take pains with these things. Take pain. 예, 즉 고통으로 움켜쥐어라. 대충대충 하지 말고 움켜쥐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너의 것으로 완전하게 만들어라. 그때까지 전심전력하여라. 이렇게 말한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6장 5절 9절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죠? 여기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전심전력이라는 말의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가끔 올인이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올인한다. 예. 미국의 영적 각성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이런 결심을 하셨어요.
살아있는 동안 온 힘을 다해서 살겠다. 내가 다음 세상에서 누릴 복을 최대한 쌓기 위해서 내가 노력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겠다. 나는 영적인 성장에 올인하겠다. 이런 결심을 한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의 일부분만 드렸던 그런 믿음 생활을 해 오셨다면 이제 2020년서부터는 우리의 전부를 드려서 전심전력하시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람마다 좋은 결과는 다 바라지만 문제는 그 과정에 요구되는 인내와 고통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수고 없이 되는 일이 없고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칼 융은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었어요. 조급함이 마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조급함 그 자체가 마귀다. 그런 말을 했어요. 뭔가 빨리 이루어지기 원하고 별 노력 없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바로 그 생각이 마귀다. 이렇게 말을 해줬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조깅을 하죠. 근데 조깅하고 산책은 달라요. 조깅은요, 사전을 찾아보니까 귀에 바람 소리가 들릴 정도의 스피드로 걷는 게 조깅이에요. 그러니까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 바람 소리가 나게 걸으려면은 빨리 걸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슬렁어슬렁 걷는다고 해서는 그렇게 걸어서는 운동이 되지 않고 귀에 바람 소리가 들릴 정도로 걸어야 운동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애를 써야 돼요. 권투 경기를 보면 재밌어요. 두 선수가 너무너무 지쳤는데 금방 쓰러질 것 같은데 쓰러지기 직전인데도 서로 이렇게 펀치를 내뻗습니다. 그럼 해설자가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요. 지금 저 선수들은 상대방을 보고 때리는 것이 아니고 하도 연습을 많이 해서 저절로 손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요. 손이 저절로 나간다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손이 나갈 만큼 긴 훈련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그렇지 않나요? 한두 번 기도해보고 응답이 있다 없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기도도 꾸준하게 드려줘야 되죠. 쉬운 일이 결코 아니죠. 근데 우리 믿음이라는 게요, 마치 언덕 위에 올라가 있는 수레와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 계속해서 끌어주지 않으면 가만 놔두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줄기차게 위에서 끌어당겨야 되는 거예요. 줄기차게 우리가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교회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이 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되기를 우리 다 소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려면 그 이전에 지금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들에게 먼저 성숙한 증거가 나타나야 돼요. 성숙하지 않은 성도들이 다른 사람들을 다치게 하는 겁니다. 성숙을 가늠하는 요소 중에 하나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성숙한 성도는요, 성숙한 교회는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특징이 흔들리는 거예요. 이런 일에도 흔들리고 저런 일에도 흔들리고 변덕스럽고. 근데 이런 변덕스러움을 자세히 보면, 그 중심을 들여다보면 결국은 모든 것을 다 자기에게 맞추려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성숙하지 못한 성도들은 자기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요. 조금만 참으면 될 것을 그걸 참지 못해서 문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과 받는 것에는 여러분 큰 차이가 있어요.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친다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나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말씀을 듣는 것과 받는 것이 뭐가 다르냐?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바로 실천이에요. 실천. 실천. 말씀을 받은 대로 실천을 하면은 그것은 말씀을 받은 것이고, 실천을 하지 않으면 그냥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죠. 그치고 마는 것이죠. 즉 나의 의지가 거기에 더해지느냐 더해지지 않느냐 그 차이입니다. 여러분, 우리 듣는 거는요, 내 의지하고 별 상관이 없어요. 아니, 뭐 기차 지나가는 소리, 개 짖는 소리, 뭐 자동차 소리, 내가 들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내 귀에 그냥 다 들립니다. 그러나 받는 것은 반드시 나의 의지가 더해져야 돼요. 아무리 내 앞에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어도 내가 그것을 떠서 먹어야, 그래야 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지 저절로 내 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귓전을 스치고 지나가는 것은 기차 소리 듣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것을 실천할 때 그것을 말씀을 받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숙은 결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훈련이 필요하고 그 과정이 결코 또 쉽지가 않아요. 몸에 배이도록 우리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딱 처음에 읽을 때 100% 이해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거든요.
이것도 훈련을 받아야 돼요. 근데 전 놀라운 게 이렇게 성경을 읽고 이해하는 일에 훈련받는 일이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분들은 성숙할 수 없어요. 교회 훈련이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하세요. 시간을 들여보세요. 이것이 성숙의 출발점입니다. 교회와 성도를 섬긴다는 거 결코 쉬운 일 아니에요. 때로는 내가 줬던 사랑이 상처로 돌아오기도 해요. 그러나 어떤 분이 참 큰 시련을 당했는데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좀 우울한 모습을 보이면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힘들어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냥 밝은 얼굴로 밝은 표정으로 그렇게 교회 안에서 행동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가 그분의 고통을 모르겠습니까? 얼마나 그분의 고통이 크겠습니까? 그러나 그 고통 중에서 타인을 위해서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성숙의 증거라는 것이죠. 결국 성숙함의 핵심은 내 것을 얼마나 많이 내가 포기할 수 있는가. 이것이 성숙의 핵심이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대가를 치르는 일입니다. 대가 없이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여러분, 2019년에 얼마나 많이 성숙하셨습니까? 또 2020년에는 얼만큼 더 성숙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 더욱더 많이 자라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배 드리는데도 더욱더 성숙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인격도 더욱더 깊어지시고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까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옆에 분들 격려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성질 말고 성숙을 나타냅시다. 예. 성질 말고 성숙을 나타냅시다. 예. 예. 우리 2020년 한 해가 마쳐졌을 때 우리 첫 주일에 받은 이 말씀을 기억을 하고 이 말씀에 나 열심히 한 해 동안 이 말씀 실천하라고 애썼습니다. 하나님, 저 잘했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성숙을 목표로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정말 진정으로 전심전력하여서 우리의 믿음과 인격이 깊어지고 또 깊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 어린아이로 머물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 삶의 실질적인 변화가 우리 안에서 꿈틀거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주신 주님, 이 한 해를 온전히 주님께 기쁨으로 돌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